안녕하세요. 일단 녹화됐는데 이전에 했던 것보다 화질이 안 좋아진 것 같아. 아, 어떻게 되돌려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잘 읽어보고 할걸. 이전 화질로 되돌리는 걸 목표로 일단 제가 앞선 영상에 소개해드렸는데, 일단 제가 저 오늘 목표는 일단 그 염소, 염소, 그 희귀 염소였던 그 제가 잃어버린 그 염소를 되, 그 되찾는다고 해야 하나? 그 염소를 다시 포획하는 게 제 오늘 목표고요. 아마 안 될 거예요. 아까도 계속 봤는데 그 염소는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. 음, 그래도 일단 도전은 해봐야겠죠? 염소가 안 나와가지고 그 염소를 잡기 위해서 영혼이라도 내다 팔 거야. 막 이래요. <laughs> 일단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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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될까? 어, 일단 프레임이 좀 안 좋아도 당분간은 이렇게 녹화가 될 것 같고요. 일단 염소 찾으러 가죠. 염소 찾으러 가죠. 프레임 문제는 제가 해결할 문제고 염소 찾으러 가보죠. 아, 이쪽 방향으로, 잠시만요. 이쪽 방향으로 된다. 이쪽 방향에 있는 섬 가야겠죠, 그러면? 이쪽 방향으로 파밍이 되는 거면 이쪽 방향으로는 안 갔다는 거니까 천이백 저기를 가야 되나? 저쪽도 파밍이 되려나? 안 될 것 같은데? 그죠? 그럼 이쪽 방향이 맞는 것 같아요. 이쪽 방향 살짝 이쪽 방향이 맞지, 그러면? 요 정도? 이 정도 방향? 일단 육백삼십 남은 저길 가보도록 하죠. 일단 파밍이 돼야, 어, 파밍이 안 되는 곳은 제가 갔다 온 곳이라던가 바람 방향이 아주 안 맞다던가 뭐 그런 식이라서, 자, 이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염소가, 염소가 돌아와 줬으면 좋겠어요.
염소는 저에게 곧 돌아올 거예요. 병원 낚시는 천천히 하죠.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굳이 뭐... 아, 근데 파밍이 또 안 되기 시작하는 건 아니고 되고 있고, 이 방향 적절했고, 그러면 파밍이 안 되는 걸 해봐서 파밍이 안 되는 쪽으로도 가보기도 했고, 제가 며칠 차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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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제가 이백이십일 일차로서 어, 이것저것 다 해봤으니까 일단 파밍이 안 되면 그 섬에 도달할 수 없다, 이런 느낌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이거 일단 그럼 구리 하나 녹여놔야겠네요. 얘도 배터리가 없네. 사백사십? 대박스 대박스 대박스. 아 잠깐만 잠깐만, 어디가? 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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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리. 아 구리 너무 모자란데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. 하, 농장을 또 손으로 갖다 해야 되나? 구리 녹이는 건 오래 걸려서. 아, 구리는 절대 안 줘요. 그러니까 금속 같은 거는 상자에서 조금씩이라도 나오기라도 하지. 구리는 절대 안 나와 이거. 무조건 작은 섬 파밍 해야 되는데 작은 섬 파밍이 쉽지 않다는 점. 아주 어려워. 너무 어렵잖아. 가고 있는 방향 이쪽 방향인데 사오백 정도. 어, 보인다. 역시 날이 좋으니까 바로 보이네. 그래서, 아, 노 있었잖아. 정신 차려. 정신 시계 차려야 돼 이거. 아, 오케이. 무슨 섬인지 바로 이해했고요. 어떤 섬인지 바로 이해했고요. 그럼 그쪽 방향으로 가줘야 되는데 지금 더 엇나가는 방향으로 살짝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쪽으로 가야 돼. 느낌, 느낌은 봐야지 친구야. 안 돼. 살짝 엇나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죠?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이라고 친구. 가지나? 노 젓자 이거. 열심히 저어야 돼요 이거. 어딘지 알거든요 대충 여기가 어딘지. 그래, 파밍이 된다는 건 이쪽으로 바람이 불어준다는 거거든. 그럼 그럼.
너 열심히 저어야 된다, 지금. 열심히 저어야 돼, 이거. 바람이 지금, 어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분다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? 어딘지 알긴 하겠는데 여기 아니야. 잠깐만. 아, 저 뒤로 돌아가야 되나 이러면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제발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이 친구야. 지금 제가 돛을 했는데 그쪽 방향으로 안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? 맞네. 절대 그쪽 방향으로 안 가지고. 맞네. 이러면 절대 못 잡는데? 잠시만요. 이러면 노를 열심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이동은 해줘야 되잖아. 그치? 이동은 해줘. 그 정도는 해줄 거잖아. 어? 바로 아래 은색 해조가 이거? 이걸 은색 해조가? 아니야, 은색 해조보다 중요한 건 스크리처 잡는 킹갓 어그로 place에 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? 그 place로 가려면 여기 살짝 돌아야 되는데 제발 돌 수 있게 해주세요. 저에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. 우리, 우리 이백이십일 차인데, 아이, 그럼 그 정도는 해주잖아. 이백이십일 차라고 이래봬도. 물론 그동안 가지 못한 섬도 많았고 뭐 제 뜻대로 안 된 섬도 굉장히 많았지만 이백이십일 차면 요 정도는 할 수 있게 해주세요, 제발. 나는 스크리처를 사냥 안 하고 섬에 들어가는 걸 무척 싫어하는 사람이야. 무슨 느낌인지는 알지? 내가 지금 누구랑 말하는 건지도 알지? 너 이 자식아, 너 바다 이 자식아, 너 또 절대 다가갈 수 없는 그게 됐나 보네? 방향이 됐나 보네? 아니야, 이러면 요렇게 살짝 빼볼까? 빠지나? 어, 좀 아래쪽을 보고 하면 좋은데, 볼 수 있으면 좋은데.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볼 수 있거든요?
움직이고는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살짝 움직이고 있다, 이거. 느낌이 살짝 온다, 이거. 간다. 간다, 이 움직이고 있다, 이. 조금씩이지만 움직이고 있다, 이. 아, 언제가 이러. 아니, 아니, 아니. 인내심이야, 이건. 인내심 싸움이야. 할 수 있다. 와이씨. 이제 해초를 지났단 말이야? 인내심 싸움이다. 배가 커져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. 돌 때도 크게 돌아야 한다고. 어. 어, 이제 살짝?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뭐야. 아니, 아니, 할 수 있어. 뭐야는 뭐, 뭐야. 당연히 갈 수 있지. 그럼, 그럼. 돈다, 돈다. 돌고 있다, 이거. 가고 있다, 이. 있다, 이. 움직이고 있다, 이. 아, 플라스틱, 플라스틱. 안 돼, 이. 뒤로 간다, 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또 뒤로 가. 안 돼. 내가 얼마나 열심히. 뭐야. 이거 일도 이동 안 한 거 아니야, 이거? 와우. 그동안 저었던 게 말짱 도루묵이 되는 신기한 현상. 아주 신기한 현상이었죠? 또 저었던 게 아무런 쓸모가 없어지는 신기한, 아주 신기한 현상이었죠? 다시 가자. 갈 수 있다, 이. 언제까지 노를 저어야, 언제까지 노를 젓게 할 거야? 아니야, 가능해. 할 수 있어. 난 의지의 한국인. 이럴 때 의지의 한국인 붙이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난 의지의 한국인이니까. 잠깐만, 백이다. 어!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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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멈춰, 멈춰. 라마 색깔이 다르잖아, 이 자식아. 멈춰. Oh my god. 본 적이 없는 그런 아름다움인걸? 아, 라마가 이걸? 오케이. 그러면 좋아. 일단 어, 스크리처 여기까지 오나? 안 온다. 이거 절대 안 와요, 스크리처. 스크리처 절대 안 오고, 이거 저 섬 뒤로 돌려고 했다가는 이거 가거든요? 이대로 가버려야 돼요. 이거 안 되기 때문에 말로 설명할 수 없는, 아이씨, 아름다움이야.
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꾸 일로 가지. 쉬. 잠시만요. 저희 라마는 좀 잡고 싶거든요. 우리 라마랑 좀 색깔이 다르네. 그러면 돼지, 돼지, 멧돼지부터 잡고 시작할까요? 스크리처는 기다리도록 해. 라마가 이걸? 라마가 이걸 희망을 준다고? 스크리처는 기다리도록 해야 되는데 왜 안개가 끼지? 어, 멧돼지가 이쪽으로 오는 걸 봐서는 내가 멧돼지를 여기서 잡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, 근데 스크리처가 저한테까지 어그로가 끌리진 않네요. 여기선 어그로가 안 끌리죠, 확실히. 아, 안 끌리니까 섬 파밍 안 해도 된다. 그딴 거 안 해도 돼, 지금. 라마가 제일 중요해. 세상 제일 중요해, 지금. 라마만 있으면 돼. 난 라마의 모든 걸 걸었다. 저 라마, 본 적 없는 라마야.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그 라마다. 잠깐만, 이거 안개가 끼면 약간 라마가 없어지진 않거든요? 그러면 좋아, 좋아. 일단 가보자. 일단 닷 방향 살짝 바꿨으니까 우리 가던 곳을 향해서 좀 이동해볼까요? 이동이 과연 될지는 모르겠지만. 오, 이제 이동된다. 그래, 아까 바람 방향이 안 맞았다니까? 아까 닷 방향이 안 맞았구나. 그렇지, 이동이 돼야지. 아이고, 섬, 섬, 섬 꼬라지가 이런데 이동하다가 어디 뭐 되는 건 아니겠지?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스크리처를 잡을 수 있는 그곳으로 이동 한번 시게 해보자고. 그럼 가능이지. 무조건 가능이야, 이거. 무조건 이동이야. 라마가 이걸? 아니, 염소 죽었다고 실망감이 아주 컸단 말이죠, 제가. 이걸 라마가? 저 라마가 이걸 해준다고? 라마가 이걸? 잠깐만. 라마고 뭐고 일단 배 대야 된다, 이거. 정, 정박 잘해야 된다, 이거. 그치, 그치. 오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그렇지. 내가 원했던 게 바로 이런 거라니까. 이거 배를 좀 잘 대야 될 거 아니야. 아까는 움직이지가 않더라고. 움직이질 않더라고. 비까지? 비까지? 역시. 맞아. 맞는 말이야. 안개 끼면 비 와야지. 비 슬슬 올 때 됐다고 생각했어. 생각은 했지, 나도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? 잠시만요. 여기도 아니고 좀 더 돌아야 된다, 이거.
어, 어딘지 모르겠지만 렉, 아, 이거 걸렸다 이거. 아, 이거 지금은 노보단 다시 더 중요한 것 같고요. 잠깐만, 이거 갈아 끼고. 많이 안 아프거든요. 이러면 맞아도. 맞아도 아프지 않지. 이러면 살짝, 아, 살짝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 살짝 돌려볼까? 어, 방향이 조금 안 좋았나? 이쪽으로? 가지긴 하나? 이게? 아, 오케이. 내가 건져줘야 된다는 거구만, 이거. 결론은 내가 다 또 노를 개 열심히 저어줘야 된다 이거구만. 이거 걸린 거 같은데? 어, 빠졌다. 걸린 게 빠졌어요. 빠졌다고 해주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잠깐만, 이거 물에 빠지면 뭐 된다, 이거. 뭐 되니까, 어, 스크리처에서도 안전하고, 스크리처에게서도 안전하고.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딘데? 어떻게 돌아야 되지 또? 제대로 돌아야 되는데? 맞아, 맞아. 이렇게 가면 돼. 맞아. 잘 가고 있어, 이거. 아, 라마를, 라마. 아, 염소 같다고. 이게 라마가 이걸? 라마 색깔 아주 이뻤죠? 말로 설명하지 못한 그런 아름다움이었죠? 잘 가고 있다, 지금. 살짝. 지금 돌아도 되나? 조금 더 가야 돼, 이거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어딘, 느낌 왔, 느낌 왔어. 어딘지 느낌, 느낌은 살짝 왔는데, 이거 다 위치 이거 설정 잘해야 된다. 너의 의지를 표현해야 돼, 이거. 잘 표현해야 돼, 이거. 그렇지, 저 안으로 들어, 쏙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?
그렇지, 그렇지. 지금 가는 중, 가는 중. 아, 원래 길이 이렇게 험하고 멀었나? 전부터 느낀 건데 섬이 참 야박해졌어, 이거. 방향을 이쁘게 안 해준단 말이지. 참 야박해, 이거. 여긴가? 왔다. 다 왔다, 베이비. 후, 잠깐만. 빨리. 빨리 나무 갖고 와, 나무. 나무가 필요해, 지금. 섬이 너무 야박해졌어, 이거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어. 왔어, 왔어, 다 왔어. 이 정도면 그냥 다 왔지. 오케이. 늘, 늘 가던 그 섬이야. 늘 오던 그 섬이야. 느낌 있어. 이거 라마가 내 품 안에 들어올 느낌 있다. 이거 느낌 확 있거든요, 지금. 여러분들도 다 같이 느끼셨을 거라 믿어요. 이 섬은 저만 익숙한 게 아닙니다. 다 같이 오래오래 보셨잖아요. 일단 목표물, 목표물 발견. 아, 소삼이를 대신할 라삼이가 이렇게? 라삼이가 이걸 온다고? 라삼이가 이걸? 오케이, 여기서 한번. 여기 맞는 것 같거든요? 맞다, 여기. 왔다, 베이비. 왔다, 베이비. 이거 맞는데, 킹과 더불어 여기? 좀 더 돌아야 되나, 설마? 설마. 아니야. 요 정도면 맞는데? 아닌가? 잠시만요. 스크리처 이 친구 왜 안 보이지? 좀 더 돌아야 되나? 아, 오케이. 아이, 더 돌아야 되는 줄 알고 놀랐잖아. 오케이. 일단 도착은 했습니다. 예, 도착했고요. 여기서 한 번 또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라삼이, 라삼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아, 끊어가기 전에 일단 먹을게요. 물 좀 마시고 배 좀 채워놓고 우리 라삼이 만, 만나러 가기 전에 우리 스크리처 혼 한번 크게 내주고 혼내줘야 돼요. 저런 친구들은 혼 한번 크게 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화질 한번 잠깐 체크하고 오도, 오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